힐을 제일 중요한 건 힐이다, heal. 1을 어떻게 줄지. 갈게요.
근데 솜브라 아니잖아.
오늘 만들었는데 레벨이 400이라고.
솜브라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이거 닉변에 닉변. 네, 나 솜브라 하는 사람 아니에요.
아, 족밥 새끼야. 솜브라 아니야.
예.
족밥 새끼.
그런 사람이랑 비교하지 마세요.
아, 유명 있다. 뚝배기. 아, 씨발.
네, 그 사람 못해요.
네네네.
해주세요. 밥 니가 해, 미친년아.
그거 셀프 빻어요.
아, 나 끌렸다!
아, 못 살려.
아, 뭐해?
나이스.
끌었어, 끌었어, 끌었어.
야, 호그필.
나 1배. 아니, 저걸 못.
이거 앞에 이 미친년아.
나이스. 아, 왜 욕을 하세요 계속.
맥크리 필, 맥크리 필!
갑자기.
야, 호그 끌! 제발!
아, 방벽 끌지 마, 이 미친 새끼.
아이고, 아이고 계속 욕만 해 계속.
방벽, 아니. 끌어도 뭐라 하네.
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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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어. 석양이 튄다.
아이고 다 죽는다. 아이고 궁 찬다, 궁 차. 아이고 나 죽네.
힐 안 주잖아. 아니, 방패 있는 거 좀 해주세요. 그 씨발 족밥 거 말고.
오, 체력 1이다 쓰고.
그거 말고 다른 거 해서 그거 말고 다른 거 해줘. 라인이나 오리사 있어.
알았어, 알았어. 윈스턴 해줄게.
다 딱이지, 씨발 뭐 다 딱이지?
아니, 근데 내 잘못이야?
위도 잡긴 했는데.
씨발.
님들 제 비비고 있어. 빨리 들어오셈.
이게 다이야, 이게 다이야.
아, 라인 할게, 라인.
겐지 비볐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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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메르시랑 위도 없어 쟤들.
제라필, 제라필! 제라필! 개새끼야!
나이스. 이거를 브리기테가 해냅니다.
맥크리, 맥크리 잡아, 맥크리 잡아! 이 밤난 중이다, 이 새끼야.
네.
됐어. 아나카, 아나컷, 아나컷!
나이스.
됐어, 됐어, 됐어.
오.
이거를 만들어낸다니까 게임은. 네.
바꿔 시켰어, 바로?
아, 아!
아이고 아이고 죽으면 안돼.
아, 핵이야. 아, 씨, 진짜 멍청이네.
저기 핵이라고.
끌리지만 마세요. 라인 활용 잘하셈.
새끼
에.
해줘.
아, 끌. 막아줄게. 아, 방벽 깨졌어.
아, 와 살살 녹는다 미친.
삼각살 주라고, 미친년아.
궁 왜 이래 구령.
방벽 없어, 나 방벽 없어.
나이스.
없다구나.
아나를 봐야 된다.
이게 뭐야?
아, 미친 새끼.
왜?
앞으로 푸시할게요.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예, 근데 우리 한 명 없긴 해요.
라인 두 명 있어, 우리 지금.
<laughs> 오케이.
아, 씨발.
아! 아!
아, 힐 밴, 씨발. 어, 힐 줘, 힐 줘야 돼, 힐 줘야 돼.
라인 1.
아, 또 힐 밴 개새끼 저거.
아, 힐 밴일 때 주면 안 되는디. 예. 우리 쌍방벽, 쌍방벽.
아?
나도 있다. 나 존나 아픔. 으악! 아, 지겠다, 지겠다. 위도우 좀 어떻게 해줘. 위도우가 다 잡고 있어요. 위도우가 3kill 4kill 한다. 나이스.
아, 이거 궁 쓰고 할게, 그럼.
오케이. 쟤 궁 돌라나? 안돼, 죽으면 안돼.
궁 그냥 쓸게.
잡았어.
아, 씨발.
잡았어. 예, 미안요. 누구한테 줄까?
한번 들고 있을게.
방벽, 나도 방벽 들고 있어.
하하하, 존나 웃기네, 씨. 야, 이 새끼. 리퍼 새끼. 오, 나이스, 위도.
와, 스턴 있는데.
안 돼! 씨.
방벽이 터져버렸네. 야, 이거 방벽 없으면 스턴도 못 넣는다. 미친.
어, 뭐. 아니, 나 이거 바꾸려고 했어요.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야, 우리 뭐야, 원일인데?
기다리세요. 응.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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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뭐야, 씨발, 아.
나이스.
아, 나 이거 내가 힐할게요, 그럼.
아이고, 위도우.
위도 오른쪽 2층.
위도우 오른쪽.
말도 안 되는 자리다 그냥.
나이스.
재웠어. 어, 뭐야.
아, 살렸는데.
위도 궁. 그렇다 이거.
와, 메르시 진짜.
뺄게요.
헝헝헝헝헝헝헝헝헝. 나이스.
힐이 안 돼, 이거.
메르시, 메르시.
우리께, 일로와.
아이고. 뒤로, 뒤로, 뒤로. 뒤로, 뒤로, 뒤로. 예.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궁 많이 뺐다. 궁 3개. 다음 턴 저 궁 있어요. 쭉쭉쭉쭉 위도우 빼셈.
내가 이거, 아, 씨발!
Nice, nice, nice.
나 브리기 때 공 줄게.
아, 나 뽕 주지 마. 우리 맥클 줘, 차라리.
아니야, 공 줘야 돼.
우리 맥클 죽었어.
잠깐만, 브리기테 따라.
아나, 아나, 아나.
야, 호그 1벤. 호그.
대회전이 부탁했는데.
나 체력 1임.
아구리니.
아. 네. 야, 힐이 왜 이래, 이거 부족. 포지션 좀 잘 잡아보면 어떨까.
올라가는 것만 남았어.
위도우 정면. 대갈통.
제가 왔어요.
진짜 애매하다.
저기 위도 있어요.
훅 빠짐. 자리야 2층 혼자.
2차 한번 뛸게요.
네. 토르비욘.
1 먹었어, 1 먹었어. 야, 자리야 완피.
케어 못함.
방어구 여기 있어요?
조심 조심.
아, 뭐이.
아흠.
방어구 받으세요.
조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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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아, 집중. 훅 빠짐.
아유.
아이고, 훅. 그냥 이거는 내가 봤을 때 위도우가 잘함.
살리, 내가 해줄게. 바로 깨졌는데?
아직 고쳐드릴게요.
훅 빠졌어요. 훅 빠졌는데 진입을 못한다는 게 함정. 방벽 막아드림.
아, 씨.
윈선 씨발 뛰면 뒤진다는 게 함정. 아, 이건 내가 봤을 때 이거는 좀 노답인 것 같다.
야, 그래, 죽었다.
이거면 좀 나아질 거예요.
게임이 성립이 안 되네. 뽕 막았어요. 뽕 썼다 빼자. 빼셈 빼셈.
아니, 씨.
이건 근데 뭐든 할 수가 없음. 스벌 이거. 잘리는 거 내가 뭐 살릴 수가 있나? 어째 살리냐.
그럼 내가 나 혼자 디바 원탱해요? 알았어.
제가 당신의 방패가 되어드릴게요. 방어구를 드릴게요. 장벽이 깨지기 직전이에요. 영웅 죽지 않아요.
아니 이거 뭐 들어가지를 못해 이거 조합이. 트레 어떤 트레. 겐지다.
오. Nice, nice, nice.
나이스. 뒤에.
여기, 여기. 용광로 빼.
나이스.
우후.
나 불 붙었어. 올 테면 와봐.
올 테면 와봐.
바로 이런 게 필요했어요.
존나 어이없네.
재윤. <clears throat>
조심 조심 조심.
조금 더 강화해 드릴게요.
맥크리 오른쪽. 나이스. 우리 맥크리 위험 위험 위험.
뭐야, 씨발.
제가 보살펴 드릴게요.
살렸다. 메르시. 우리 메르시 죽으면 안 돼. 어허, 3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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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프트. 오케이. <laughs> 우리 화물 쓰버. 아, 마이크.
어, 뭐야?
예, 오케이. 한타 전에 궁 쓰고 가라고?
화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이모기여시와 금이요.
아하. 예. 한타 이제 하나요. 우리 한타 한 사발이 하나. 겐지님 일로 오셈.
강화 중.
예.
후! 아이고, 겐지님 우리 죽었네. 예.
아, 리퍼, 씨.
어이, 뭐 참 못 맞췄네.
어.
메르시 개피. 나이스. 위도 어딨니? 위도 뒤에.
장벽이 깨지기 직전이에요.
리퍼 개피. 광고 드렸습니다. 리퍼 밀어냈어. 방벽 깨졌다 나. 와, 야, 스턴 왜 돼지 새끼 안 쳐맞냐?
아, 씨.
우리 형님들 겐지 살아날 수 있나? 겐지 살아날 수 있나? 겐지 살아날 수 있나?
전투는 계속됩니다.
어어어.
방벽 드리긴 했는데.
이걸.
이런 게
질풍참.
제가 방패로 막아볼게요.
방벽! 아이고.
방어구 여기 있어요.
아나.
나왔어요. 아, 씨발.
나이스. 나이스. 후후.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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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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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셈. 나이스. 어.
제가 화물을 움직이죠.
아. 우, 존나 힘들고 미친. 우리 할 수 있어요. 게임 만들어낼 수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위도 아직도 있나? 있다. 조심.
문 꼈어요.
아하.
리퍼 개피.
누가 궁이야? 송하나 씨.
야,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아, 씨.
죽지 않아요. 이거면 좀 나아질 거예요.
와, 나 죽어, 씨.
힐 밴 나 heal ban. Nice. 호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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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호구 조심. 호구 조심. 나이스. 방역구 드렸음. 왼쪽에 위도우.
제가 봐드릴게요.
아, 잔다.
위도 볼게요, 위도 볼게요.
아나 아나 오른쪽, 아나 오른쪽 개피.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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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화물 화물 3명, 화물 3명.
이런 게 필요했어요.
나노 하나 만들어낼 수 있으면 게임. 훅 빠짐. 겐지.
야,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윈선. Nice. Nice. 우후. Hey hey hey. 좋습니다. 근데 그런 상황이 우리 팀이 안 들어간 주는 조합 플러스 적팀도 마찬가지 막 이상해요. 예. 그래서 경쟁전에서는 이게 좀 조건이 까다롭다.
왼쪽에 맥크리.
좋을 확률이. 아이고, 또 죽었네. 나이스. 나 방금 터진다. 아나 개피. 방벽 드렸어요.
아, 끌렸다.
네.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컷. 메르시 그거 줬어.
기분이죠?
야, 호그, 호그 보자.
Nice.
막았어, 막았어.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Nice.
방어야말로 최선의
Nice. 우후! 나이스. 이거였어. 스턴을 아껴야 한다. 거리가 확보가 되면은 걔가 뭐 생존기가 없는 애들은 절대 섣불리 막 스턴을 먼저 넣으면 안 되네. 최대한 때리고 마지막에 이제 확실하게 잡을 때 스턴 딱 넣고 바로 바다닥딱딱 빡. 예. 아우 야, 그래도 무승부다. 무승부 확보해놨다. 좀 마음 편하게 하되 좀 열심히 해봅시다. 이기면 좋지. 이번 판 난 질 줄 알았어.
아, 이겨야죠.
예, 이겨야지 이겨야지. 예, 제가 괜한 말 했네요.
제가 방패로
밀 수 있다, 밀 수 있다.
아, 위도 있어요, 옆에.
얘네 뭐 있는데 토르비욘 전도사 쟤 뭐야? 쟤 무슨 캐릭터야?
2층으로 뛴다.
메이.
야, 여기 호그 있는데. 야, 여기 호그.
호그 잡자.
밀었어, 밀었어.
나이스.
네. 아, 여기. 살려봐, 살려봐. 내가 이거 켜줄게.
내가 방벽 들게.
켜줄게. 켜줄게. 켜줄게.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까?
방어구 드림.
야, 여기 메르시, 야, 아,
방벽 들었어. 방벽 들었어.
야, 30초야, 이거.
오케이. 나 낑김. 나 씨 완전 낑김.
야, 야, 안에 위도 있어. 아, 나 힐!
메르시. Nice. Nice. Nice.
와, 씨.
이걸 이기네. 와, 진짜 씨 어떻게 하든 이긴다 게임.
맥클 파츠 아니야, 이거?
제발 내 파츠 나와주세요. 제발.
아, 엄청 좋아하시네. 오.
방어구 여기 있어요?
뭐야 이거? 뭔데? 이거 아닌데 내가 이상한 게. 예. 이씨 뭐야 이게?
이거나 먹어라.
수고하셨어요.
이게 아닌데. 예.
구독 눌렀어? 꾹!